다른 분들은 뭐 불교에 관해서도 막 질문하고 근데 저는 진짜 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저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돈을 열심히 벌고 있는데 저만 보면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없다고도 말을 못하겠고 하, 스님, 그래서 이게 진짜 없다고도 말을 못하겠고 그럼 또 딱 있는 돈을 어떻게 알아가지고 꼭 빌려달라고 하는데 그것도 또 하루에 한 두세 명이 빌려달라고 합니다, 스님.
저도 갑자기 빌리고 싶어요.
빌려준 사람들한테도 또 돈을 이제 받으려고 하니까는 또 안 받아지고 받으려고 돌아, 돌아다닐 바에는 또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제 상황이 있는데 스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<laughs>
네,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 가지 뭐, 어, 이런 불사들을 한다거나 그리고 또 큰 사업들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갑자기 자금이 필요할 때가 있죠. 그 저도 이런 표현을 쓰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월말을 잘 넘겨야 된다. <laughs> 네. 한 달을 잘, 한 달 살림을 잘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어, 돈을 떼어 먹는다는 표현을 쓰죠. 좀 약간 속된 표현이기도 하죠. 근데 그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불자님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. 그럴 때는 제가 이렇게 어, 뭐 충고 아닌 충고를 드리기도 하는데 사실은 어, 이런 말들 하시더라고요. 뭐 돈이 배신을 하지 사람을 배, 사람이 배신을 하는 것은 아니다. 그렇지만 그 속에는 사람 마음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가급적이면 상대에게 돈을 빌릴 수 있는 요청을 안 하는 것이 좋은 것이고, 그리고 정말 급하게 서로 조금 도와줄 수 있으면 어, 도와줄 땐 굉장히 참 힘이 되는 거잖아요. 하지만 그 고마움을 알고 <laughs> 돌려줘야 할 때 잘 돌려주고, 하지만 그거는 아마 우리 질문을 해주신 우리 불자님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빌려줄 수 있는 능력이 되시면 빌려주시고요. 그리고 빌려주는 것보다 오히려 좀 도움을 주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예를 들어 백 원 빌려달라면 한 오십 원 드리면서 그런 딱 한 칼에 거절하시기보다는 좀 마음으로서 응원을 해드리고 힘을 좀 보태드려서 그분이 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것도 부유해 보이시는 우리 불자님의 네, 해야 할 <laughs> 임무와 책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거는 우리 불자님께서 잘 선택하셔서 네, 결정을 해보시는 것이 제가 뭐 빌려주라 빌려주지 마라 이것보다는 잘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현명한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